힘이 빠졌을 때 너무 망가져 버려요. 같이 내려와 버려요.
음.
얘를 딱 모으고 스윙을 좀 하라 그런 적이 있어요. 선생님 힘 빠질 때 그 심이 망가져 버린다. 자, 그 심을 힘을 주면서 좀 스윙을 한번 해봐요.
네네.
백아치라는 동작이 이게 심 만드는 거죠.
음, 음.
이 심에다가 힘을 줘야 된다. 항상 옆에는 내려가는 겁니다. 얘는 가운데는 올리고, 자, 올리면 어떻게 턱도 올라가겠죠.
네.
그렇죠. 자, 좋습니다. 자, 이제 선생님 이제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. 제가 이제 이 순간을 기다렸어요. 오늘 레슨 하려고. 그 저번 시간에도 계속 이거 빼려고 자꾸 노력을 한 거예요. 선생님 힘이 빠졌을 때 너무 망가져 버려요. 그때 뭐가 잘못되냐면 보세요. 제가 설명해 줄게요. 같이 내려와 버려요.
음.
힘이 빠지는 거지. 주저앉는 거예요. 주저앉는 거예요.
음.
이때 이제 보세요. 좀 전에 신호가 딱 왔잖아요. 이때 선생님이 탁 바꿔내야 돼요.
음.
아, 내가 다리에 힘이 빠져서 좀 주저앉구나. 이게 주저앉는 거를 이제 좀 빼셔야 되는데, 제가 이때까지 가르쳐 준 것 중에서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얘를 딱 모으고 스윙을 좀 하라 그런 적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네네. 네.
기억나세요?
네네.
선생님 이, 이게 보세요. 이게 이렇게 이렇게. 얘도 밖을 좀 벌려주세요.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. 그래서 선생님이 왜 주저앉냐면 몸 안에 심이 있단 말이에요. 심이.
음.
가운데 심이 지나가야 되는데 그 심이 보세요. 선생님 보세요. 죽어버린단 말이에요.
음.
자, 머리부터 골반까지 가운데 선에 힘이 딱 들어가면서 들어와줘야 돼, 이게. 자, 그게 힘 빠지면 이게 다 망가지지, 보세요.
음.
선생님 힘 빠질 때 그 심이 망가져 버린다. 요렇게 해가지고 그걸 한번 보세요. 그 심에, 자, 그 심에 힘이 좀 들어가요. 그렇죠. 자, 이번엔 이렇게 할게요. 여기 이제 꽃이에요, 꽃이. 여기부터 골반까지. 자, 심이 박혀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자, 그 심을 힘을 주면서 좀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심을, 자, 심. 그렇죠. 요 연습 좀 하세요. 자, 다시. 자, 심에 힘을 줍니다. 그죠? 심. 그렇죠. 심이 무너져 버려요, 선생님.
아.
몸 가운데 지나가는 어떤 기둥 같은 거. 심. 힘이 아니고 심.
네네.
기둥을 통과한단 말이에요. 그게 자꾸 힘을 좀 주면서 이렇게 스윙을 좀 하시고, 뭐 걷는다든지 앉아있을 때 보세요. 그게 가운데 그 심을 보세요. 자꾸 힘을 딱 주고 있으세요. 이렇게.
음.
이러고 이러고 힘 빼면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, 자, 시, 자, 심에다가 힘을 딱 넣어주면 이렇게 걷는다. 이 근육 쓰는 게 또 달라요. 이게 심이 탁탁 무너져 버려요. 심에 힘을 주면서 쳐보세요. 그렇죠. 자, 계속합니다. 자, 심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. 심이. 자, 시작. 심.
그렇죠. 아까 신호가 왔단 말이에요. 아, 무너지겠구나. 근데 그걸 냅두면 보세요. 점점점 깨지면서 다 망가져 버려요.
맞아요.
그때 탁 잡아내야 된다. 그래서 선생님이 그걸 잡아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? 평상시에 이런 연습이 돼 있어야 된다. 거예요. 필드에서 쓰려고 그러면 그거.
음.
꼬챙이처럼 이렇게 가는 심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그거보다 조금 더 두꺼운 심도 만들어 보시고, 그거보다 또 조금 더 두꺼운 심도 만들어 보시고, 그렇게 나눠가면서 자꾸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. 요런 심에서 보세요. 선생님 보세요. 공 한 개 크게, 공 두 개 크기, 공 세 개 크기, 이렇게 하면서 자꾸 심을 바꿔가면서 자꾸 만들어 보란 말이에요.
음.
이 몸통을 다 쓸 수가 있죠. 자, 얇은 거 계속 하세요. 얇은 거. 그렇죠. 선생님 지금 이렇게 치니까 너무 좋다. 거리, 오, 거리 좁은 줄 알았는데 되게 여유가 있어 보여요.
아.
그렇죠. 네. 근데 선생님 이렇게 좀 치니까 참 좋은데요. 여유가 있어 보여. 네, 자, 시작. 심. 맞네. 선생님 이게, 이게 확실히 좋아진다. 심이 탁탁 들어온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제자리에서 치라는 그 말인가 보네요.
아니요, 심을 딱 넣으면 그게 나오겠죠. 심을 딱 유지하면 이렇게.
네네.
머리는 뒤에 고정하고 체중은 나가고 이렇게.
음, 음, 음.
자, 그러면 이 자세를 왜 만드냔 말이에요. 심이 지탱이 된다는 거예요, 이게.
음.
그렇죠?
저는 가운데로만 있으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잡으면 힘만 받고 비틀어져도.
네, 네. 그렇죠. 내가 힘 주고 있으면 이게 옮겨가겠죠, 이렇게.
음, 음, 음.
저절로.
아, 네네.
선생님은 그냥 가운데만 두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지가 알아서 이게 만들어 갖고 간다는 거죠.
네네네네. 아, 네네. 음.
제가 말하는 이 동작 있잖아요.
네네.
백아치라는 동작이 이게 심 만드는 거죠.
음, 음. 아.
그 동작도 많이 만들어 주시고, 근데 그 안에 물리적으로 지금 심에 힘이 빠져버리니까 요걸 또 보충을 시켜주는 거죠.
음. 제가 이해했어요.
네.
이제 힘이 이 가운데 있어도 움직여도 괜찮다라는 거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움직여 가는 거죠. 저절로.
예, 저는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무너진 것 같은데요.
저절로. 그렇죠. 그렇죠. 저절로 힘 들어가죠.
아, 이제 알았네.
이게. 심을 보세요. 딱 유지를 딱 하면 보세요. 이 동작이 나온다는 거예요.
음.
골프 잘 치는 우리가 아는 그 좋다는 그 동작이 뭐냐면 몸의 힘을 유지시키는 거죠. 힘을 만드는 동작이죠. 힘. 그렇죠. 좋은 게 뭐냐면 이 보세요.
네.
뒷땅이 없어진다는 거예요.
음.
약점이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란 말이에요.
아. 네. 제 모든 게 뒷땅이었거든요.
네? 그러니까요. 심이 자꾸 무너진다는 거예요.
음.
저도 심이 무너진다는 건 제가 알고 있었는데 이 심에다가 힘을 줘야 된다는 거는 내가 최근에 알았어요.
음.
저도 매일 공부를 하니까. 저도 매일 공부를 하니까. 그렇죠. 너무 좋다. 선생님 왼쪽으로 갈 때는 깨진 거 아시잖아요.
음, 네네.
근데 요런 건 안 깨지는데 요렇게 갔단 말이에요. 이거는 선생님한테 지금 좋은 볼이에요. 지금처럼 보세요. 이 정타를 탁탁 내면서 몸의 밸런스를 균형을 탁탁 맞추면서 이렇게 들어오면 그 사람은 못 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.
음.
지금 잘 맞은 것 같은데.
그렇죠. 잘 맞았어요.
네.
자, 그런데 선생님 보세요. 거리도 많이 나갔네. 아이고야, 좋다. 야. 어.
오늘은 볼도 못 맞출 줄 알았어요.
어.
<laughs>
지금 너무 저는 기분이 좋은 게 선생님이 좀 여유가 있어 보여요. 선생님이 심을 딱 지키니까 빨라 보이지 않아요.
음.
심이 무너지니까 막 빨라 보이는 거예요. 이게 급해 보여.
음.
어, 근데 심을 딱 지키니까 어떻게 되냐면 안 급해 보여요. 프로들은 이런 거 탁탁 맞춰서 치니까 보세요. 안 빨라 보이는 거예요. 이게 여유 있어 보이는 거예요.
네. 네.
걔네가 안 빠르면 어떻게 멀리 치게.
음.
아마추어들은 어때요? 빨리 치는 게 다 보이죠. 괜찮아요? 자, 괜찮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렇게 심에다가 힘을 자꾸 주면서 치는 연습도 하세요, 이게.
음.
자, 그리고 이 심이 잘 들어가게끔 내가 몸을 쓰는 것도 있더라는 거예요. 자, 내가 심을 바로 세우려고 그러면 몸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, 이 잘 보세요. 요 가운데 선으로 이렇게 연골이 지나가요. 이 안쪽에 연골. 요골이 이제 늑연골이라고. 이 바깥 부분 이걸 늑골이라 그래요. 자, 걔는 내리고 이 가운데는 탁 올라오죠. 이렇게. 다운할 때 한번 해보세요. 여기 선생님 여기죠. 여기 여기 여기
그거를 내리라고요?
올리라고.
음.
밖에 거는 내리고. 그렇죠. 자, 그거 못 올립니다. 자, 다시 올리세요. 그렇죠. 선생님 이거 잘 못해 지금.
음.
얘를 못 올립니다 지금. 그렇죠. 좀 낫다. 항상 옆에는 내려가는 겁니다. 얘는 가운데는 올리고, 자, 시작. 팍 올리세요. 그렇죠.
어, 근데 배가 나오는 것 같은데, 배를 내미는 것 같은 느낌이네.
네. 아, 그거는 우리가 나중에 사진 찍어 볼게요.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. 선생님 이 동작을 딱 했는데 굉장히 낯설어 보여요 지금.
음.
선생님 이렇게 안 했다는, 이걸 못 쓰고 있다는 거죠. 이 늑연골은 올려주고, 올리면 어떻게 턱도 올라가겠죠.
올리고. 네.
여기가 딱 붙어 있는데 턱만 잡고 하면 보세요. 얘는 계속 터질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터지니까 보세요. 선생님이 어떻게 되냐면 잘 치고 있다가 또 금방처럼 터져버리는 거예요. 요 부분도 좀 풀자는 거죠. 늑골은 내리고 가운데 있는 늑연골은 쭉 끌어올리죠. 자, 시작. 그렇죠. 그래서 이게 연골이라는 것은 선생님 부드러운 것이죠.
네.
그게 원래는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.
음.
그죠?
음.
근데 얘가 딱딱하니까 못 움직이죠. 연골은 약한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
음.
빨리 굳겠죠, 또. 연골을 올리세요. 그렇죠. 요렇게 해서 좀 풀게요. 연, 그, 그 부분을 좀 풀게요.
네.
그렇죠. 그렇죠. 자, 그러면 선생님 보세요. 이 동작을 하니까 어떻게 심이 탁탁 들어간다는 거예요.
음.
자, 그러면 선생님 이 동작을 못 하니까 심이 자꾸 무너진다.
음.
힘이 빠지면.
몸은 자꾸 굳어만 가니까 뭔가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와, 이게 더 많은 노력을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게 진짜 되게.
맞아.